혹시 여러분은 천재 트로트 소녀로 불리는 김다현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들며 주목받고 있는 그녀. 그러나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그녀의 성장 이야기와 음악에 대한 열정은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김다현의 숨겨진 과거와 무대 뒤에서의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그녀가 꿈꾸는 미래에 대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 보려 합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 잡은 김다현. 그녀의 이야기를 알면 알수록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모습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김다현이라는 이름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든 천재 소녀 김다현의 이야기. 이천구 년 이월 이십삼 일 충북 진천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김다현은 어린 시절부터 특별한 재능으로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김해 김씨 가문이 자랑으로 음악적 감각과 예술적 재능을 타고난 듯한 모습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가족 역시 그녀의 재능을 뒷받침해준 든든한 지원군이었습니다. 김다현은 키 백오십칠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 발 사이즈 이백삼십오 밀리미터, 혈액형 A형으로 어린 소녀다운 풋풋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족으로는 아버지 김봉곤, 어머니 전혜란, 천구백칠십구 년생, 언니 김자한, 천구백구십팔 년생, 오빠 김경민, 이천일 년생, 그리고 동생 김도현까지 다복한 오남매 가족이 함께합니다. 이러한 가정 환경은 그녀가 음악적 꿈을 키우는 데 있어 든든한 기반이 되었고 그녀의 성장 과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다현은 진천 문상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에 합격하며 이른 나이에 음악을 위한 진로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별표 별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 별표 별표에 재학 중이며 음악적 깊이를 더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와 국악에 대한 관심이 유독 깊었던 김다현은 부모님의 영향으로 판소리와 국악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전통 판소리 창법과 트로트를 결합하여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고, 이는 나중에 그녀를 한국 전통음악 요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만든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 청학동 자매라는 이름으로 첫 앨범인 즐거운 하루를 발매하며 데뷔했습니다. 당시 그녀의 나이는 고작 십 세에 불과했지만 판소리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 단 일 년 만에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싱글 앨범 꽃파는 소녀로 솔로 데뷔하며 단숨에 주목받는 신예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후 김다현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데뷔 오 주년을 맞이하며 이천오십육 일이라는 시간을 활동으로 채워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판소리와 같은 한국 전통음악의 요소를 적극 활용해 국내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의 음악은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며 전통적인 국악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그녀의 별명인 트로트 요정, 청학동 소녀, 다요미는 그녀가 지닌 천부적인 재능과 독특한 매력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별칭입니다. 그녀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무대 위에서입니다. 비록 어린 나이지만 그녀는 대중과 소통하며 음악으로 감동을 전하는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공연에서는 전통 판소리 창법을 트로트와 결합한 독창적인 퍼포먼스가 돋보이며 이는 한국 전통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김다현의 공식 팬덤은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반영하여 벚꽃색을 공식 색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지닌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연결고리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작지만 강한 보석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그녀의 크지 않은 체구에서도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에너지와 음악적 열정을 잘 표현한 말입니다. 그녀는 팬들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의 전통적 아름다움을 세계로 전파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판소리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을 통해 전 세계 팬들을 매료시킬 계획입니다. 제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한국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녀의 말처럼 김다현은 단순히 가수를 넘어 한국 문화의 대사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막 첫 장을 넘긴 상태일 뿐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따뜻함과 감동을 전하며 그녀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김다현이라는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음악계에서도 빛을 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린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지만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우리가 흔히 예상할 수 있는 길을 넘어 더 깊고 넓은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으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창적인 방식으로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히 테크닉의 발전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삶의 이야기, 꿈, 그리고 감정을 전달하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트로트와 국악의 결합은 단순한 장르 융합을 넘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세대의 음악적 유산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특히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맑고 투명한 음색과 가창력은 노래 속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하며 청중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는 김다현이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소통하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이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녀의 팬덤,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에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을 응원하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음악적 성취를 함께 나누어왔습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팬들은 김다현의 곁에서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응원합니다. 그녀의 공식 색인 벚꽃색처럼 그녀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에너지로 팬들의 삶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팬들에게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동기부여를 주는 존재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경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린 나이에 데뷔했지만 그녀는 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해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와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판소리와 트로트를 결합한 그녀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이미 국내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전통음악의 가치를 알리고 세계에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김다현은 스스로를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고 싶다 는 사명감을 가진 가수로 정의합니다. 이 같은 그녀의 태도는 단순히 어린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비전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더 큰 문화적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 그녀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의 전통적 뿌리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세계화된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창성을 인정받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그녀는 계속해서 음악적 역량을 쌓고 다양한 도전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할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시작한 그녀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김다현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넘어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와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 음악을 사랑하고 그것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문화적 가치와 유산을 보존하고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함께 호흡하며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통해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뿐만 아니라 전통 음악의 소중함과 현대 음악의 가능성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끝이 없는 성장의 여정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빛과 에너지는 앞으로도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무대, 그녀의 음악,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를 기대하며 우리는 김다현의 끝없는 가능성을 응원합니다.